안녕하세요. 신기방기입니다. 오늘은 저의 일상을 보여드릴게요. 그럼 고고! 제가 앞서 보여드렸던 디스크랩 목 견인기 구성품이고요. 사용 방법 알려드릴게요. 사용 방법은 견인벨트의 한쪽 부착면을 목 지지대 한쪽 부착면에 부착해요. 그리고 턱을 목 지지대 안쪽에 턱 받침대에 맞춰요. 그리고 견인벨트의 나머지 부착면을 목 지지대의 나머지 부착면에 부착시킵니다. 전체적으로 목에 두른 형태예요. 그래서 턱과 뒷목에 견인벨트가 밀착되도록 양쪽 견인 장치의 부착면을 조정해요. 헐렁하게 부착할 경우 턱이 밀착되지 않아 견인 효과가 떨어지고, 반대로 너무 조일 경우에는 가슴 날개 뼈와 목 부분이 불편할 수 있어요. 펌프의 공기 조입구 부분을 견인벨트의 배기 연결 단자 홈에 맞춰 연결하고요. 펌프의 손잡이를 상하로 왕복시켜서 공기를 적정 압력으로 주입해요. 공기 주입 펌프 주입 시 왕복 횟수를 7에서 10회 정도 주입하면 적정 압력이 들어간 상태예요. 과도한 공기압 주입은 벨트 내부를 파손시킬 수 있으니까요. 15회 이상 주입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더 자세히 알 수 있게 사용 방법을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